네, 이십팔 일 두 시 반이에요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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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시간째 정신건강, 대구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외부치료 화학무기테러 어마어마하게 받고 있습니다. 아, 따끔따끔하고 간질간질하게 미스트 형태로, 가스 형태로, 수증기 형태로 온몸에다가 다 때려붓는 거예요. 두 시간 내내. 아, 온몸이 지쳐가지고 눈조차 숨 쉴 힘조차 없습니다. 그런데 잠을 잘 수가 없어요. 이 신경작용제 살인가스랑 펜타닐을 때려하는 바람에 포스겐이랑 펜타닐 마약, 살인가스, 교감 흥분, 흥분제, 예? 그 다음에 포스겐, 정신 착란 오는 약, 이걸 온몸에 때려부어가지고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. 예. 이렇게 만들어요, 몸에다. 화학무기로. 외부 치료라고. 그래도 또 잠들까봐 잠들만 하면 구토제 이렇게 쏘는 거예요. 경련제 사서 흔들게 해서 깨우고 못 자게 만들고 구토제 쏘고. 예. 이거 뭐 인류가 가진 음, 말로는 표현을 할 수 없는 뭐 잔악하다, 비열하다 이런 거는 그걸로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예. 예. 이들의 악, 악마적인 음, 이 본성은 음, 이거를 멀쩡하고 건강, 일 끝나고 화학물 하루 종일 때려맞고도 일 끝나고 와서 운동을 하고 씻고 일찍 자고, 어? 너무 건강한 사람인데 이렇게 두 시간 만에 화학무기로 이렇게 초죽음을 만들고도, 어? 이걸 원격 의료법이라고 핸드폰, 컴퓨터 감시하고 이 벽 외부에 응? 벽투시기 감시해놓고 장치 감, 어? 설치해놓고 비씨아이 기술, 생각을 읽는 기술까지, 응? 장비까지 설치해놓고, 응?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앉아가지고 의료인들이 <coughs> 기침대서 <coughs> 의료인들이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숨어 앉아가지고, 응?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그 정신건강복지센터 안에 그 내부에 들어가면요, 모니터 수십 대 수백 대가 있어요. 거기 쫙 의료인들이 앉아가지고 국민들 말하는 거, 행동하는 거, 그 벽두시계로 다 보고 듣고 외부 치료라고 화학무기 시민들에게 나눠준, 응? 그 컴퓨터로 쏘는 거예요. 앉아가지고. 그거 내가 봤어요. 정신건강복지센터 내부에서. 저는 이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어, 복지사 시켜가지고 경찰하고 짜고서 여자 화장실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들어갔다라고, 어, 복지사가 경찰에 신고를 해가지고, 어, 겁을 주고 뭐 도와주겠다라고 사인하라고 그래서 간 게 원당 정신건강복지센터인데 거기 들어가서 제가 봤어요. 광경을. 예? 그래서 처음에는 이 일을 당하기 전이니까 뭐 하는 데인지 몰랐죠. 지금 되짚어 보니까는 거기서 이 지랄 하고 있는 거예요. 화학무기 쏘고 앉아 있는 거예요. 감시하고. 음. 인간의 본성에는 악마와 천사가 있잖아요. 애들은 거기 앉아서 멀쩡한 국민을 화학무기 이렇게 지금 또 멈췄어요. 예. 초실시를 만들어 놨다가 예. 멈췄어요. 거기 앉아가지고 멀쩡한 국민한테 화학무기 테러로 어? 초주공을 만들어 놓고도 끊임없이 초단위로 화학무기를 테러할 수 있다라는, 어? 그 정신건강복지센터 의료인들이 제정신입니까? 악마의 본성을 가진 거죠. 정확하게 기록으로 남깁니다.